부부 중 단 한 분 이 띠면 고생 끝 부자 되는 띠 알려줄게. 우리 할매가 말했어. 부부 팔자는 둘이 같이 보지만 진짜 돈복은 한 사람에서 시작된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재물복 받아가. 이 부분은 젊을 땐 같이 고생부터 해. 벌어도 벌어도 생활이 빠듯하고 남는 게 없어. 그래서 서로 탓도 하고 팔자가 왜 이러냐고 한숨 쉬지. 근데 우리 할매가 딱 잘라 말했어. 이건 부부 팔자가 아니라 운이 아직 안 합쳐진 거다. 사주로 보면 이 띠는 초년엔 재성이 약해. 그래서 혼자 벌 땐 돈이 새듯 빠져나가. 근데 결혼을 하거나 부부로 묶이면서부터 달라져. 배우자의 운과 만나 재물 그릇이 갑자기 커져. 특히 토, 금, 기운이 살아나면 돈이 모이는 구조로 바뀐다. 이때부터 돈은 소비가 아니라 자산이 돼. 집, 땅, 장사 미천, 노후 돈으로 묶여. 그래서 부부 중 이 띠 하나만 있어도 결국 집안 전체가 살아나는 흐름이 온다. 지금 힘들다고 서로 미워하지 마. 아직 운이 합쳐질 때가 안 왔을 뿐이니까. 결론, 우리 할매 계시로 딱 집어줄게. 부부 중 한 분만 이 띠면 고생 끝. 부자 되는 띠는 바로 소띠, 개띠, 닭띠야.